될 것 같아요. 근데 제 거는 조금 다른 게 허브맛 솔트예요. 로즈마리도 좀 들어간. <laughs> 아, 잘 되길. 아, 어, 힘들었다. 믿자. 믿어. 미, 믿자, 믿자, 미, 믿어. <laughs> 믿어. 아, 열어보고 싶다. 아니야. 잘 될 것 같나요? 이거 솔직히 장비빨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솔직히 그, 그 뭐야. 아닙니다. 아, 사실 근데 장인은 그죠. 그런 걸 탓하지 않는데 <laughs> 왜 이 탄 부분이 내 왠지 내 계란이 이렇게 타 있을 것 같아. 오! <laughs> 아, 네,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어떻게 잘 됐다. 어, 완성, 완성. 오! 잘 된 것 같아요. 만족스럽습니다. <laughs> 어, 잘 됐다, 잘 됐다. 아, 망했다. 뭐 이 정도면 뭐 그래도 데코. 잘 먹겠습니다. 음, 간 진짜 잘했네. 되게 빵 먹는 것 같아요. 그 진짜 부드러운 그 빵, 그때 그 맛이 나요. 거의 그러니까 팔아도 된다는 거죠. <laughs> 근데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. 이거 정성이 느껴진다. 백 점 만점에 백이십 점. 아, 이건 진짜 맛있어요. 저 진짜 제가 만들어본 계란 요리 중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처음이거든요. <laughs>
그녀를 달래주러 가지만 난 깊어지는 맘을 참을 수가 없.